안녕하세요. 무조건 고친다 힘찬큐. 저는 골때리는 닥터 김기수 원장입니다. 자, 이명 포기하지 마세요. 오늘 제목입니다. 이명 하면은 워낙 난치병이라 환자분들은 이명을 포기하려고 하거나 이명을 이미 포기했거나 많으신 것 같아요. 자, 근데 이명은 포기할 병이 아닙니다. 자, 왜 포기하면 안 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 이유입니다. 첫 번째로는요, 너무 괴롭습니다. 포기하기에는. 예를 들을게요. 위층에서 쿵쾅쿵쾅 뛰는데 어, 뭐 일 년에 한 번, 뭐 한 달에 한 번, 잠깐 한 십 분. 그 정도는 뭐 우리가 충분히 참을 수 있겠죠. 근데 날마다 하루에 한 시간씩 위층에서 디스코를 쳐든다면 어떻게 될까요? 상상하기도 힘드실 겁니다. 도저히 우리가 못 참겠죠. 근데 그게 날마다 또는 이십사 시간 내내 어떠실까요? 못 견딥니다. 그래서 이명은 못 견딥니다. 포기하고 그냥 견뎌, 그냥 참아. 안 됩니다. 두 번째, 이명은 참 고약한 병이에요. 성격이 이 뇌의 병이기 때문에 뇌의 많은 부분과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기억력 저하로 많이 연결돼요. 집중력 저하로 많이 연결돼요. 치매로 많이 연결돼요. 심지어 치매는요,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더 발생률이 늘어납니다. 무서운 일이죠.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우울증이 잘 생깁니다. 실제로 제가 보는 이명 환자분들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우울증으로 많이 고생하고 계세요. 근데 우울증도 여러 가지 타입이 있겠죠. 아, 이럴까 저럴까 계속 망설이면서 결정을 못 내리는 우유부단 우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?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? 닥치지도 않은 일을 미리 예상해서 고민하는 비유 우울증 타입이 있고요. 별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조금 그냥 거슬리면 그냥 왁! 그냥 화가 잘 나는 분노 타입도 있을 거고요. 그냥 뭐 자꾸 이렇게 불안하고 막, 막 이래서 막 조급하고 조바심이 많은 조급 우울증도 있을 겁니다. 타입은 정말 많죠. 또 뭐가 있을까요? 괜히 이게 이렇게 좀 depress가 돼서 뭐든 다 하기 싫은 아주 정말 클래식한 우울증 타입도 있겠죠. 자, 이렇게 많은 문제들이 연이어 계속 오기 때문에 남은 인생을 행복하지 못하게, 남은 인생을 괴롭히게 되기 때문에 이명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 자, 세 번째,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? 아마 이제 이런 어떤 문제 의식 질문들 많으실 거예요. 해결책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아니 병원 가서 했는데 안 낫던데요, 안 되던데요, 안 되던데요. 자, 여기서 그러면 제가 이거 한다고 단박에 낫는다 하는 건 없습니다. 하지만 이거를 날마다 꾸준히 한 달 이상, 두 달 이상 계속 하다 보면 분명히 도움이 돼서 그래도 삶의 질이 훨씬 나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있다는 겁니다. 그것도 결국은 세 가지인데요. 이거는 조금 짧게 쭉 설명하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유튜브를 또 참고하시면 되는데, 하나는 지압법이에요. 귀, 목, 이거를 지압을 하는 겁니다. 제가 동영상으로도 많이 유튜브에서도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 가지 이렇게 도리도리를 해서 지압을 해주는 겁니다. 십 분, 그래서 하루에 두 차례, 세 차례 정도 해주면 더 좋겠죠. 이런 지압법 분명히 효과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약초입니다. 내 체질에 맞는 약을 선택을 하셔서 그걸 꾸준히 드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. 예를 들면 소양인이 숙지황을, 태음인이 잠을 잘 못 자서 연자육, 그러니까 연밥을 드신다든지 이런 어떤 약재들을 제가 많이 소개를 했는데요. 검색을 하시면 나오거든요. 약초해서 그거를 드시는 겁니다. 꾸준히. 또 하나는 생활수칙입니다. 생활수칙은 특히 이제 우울감 극복 생활수칙이 되는데 걷는 거 굉장히 좋아요. 걷는 거 좋고요. 이건 검증이 된 거죠. 그 다음에 우울감이 자꾸 들어올 때마다 어떤 언명, 언명입니다. 말로써 뭔가 뭐, 뭐 주기도문처럼 아니면 뭐 어떤 예언문처럼 하는 거죠. 예를 들면 뭐 제가 환자분한테 실제로 뭐 소개하는 건데, 나는 양평의 가장 멋진 남자 홍길동이다! 이런 식으로라든지 이런 걸 자꾸 이렇게 소리내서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. 이런 것들이 다 우울감을 회복하는 데 많이 도움이 돼요. 이런 생활 수칙들도 반복하신다면 분명히 이명은 효과를 보게 됩니다. 그러면 포기하지 않고 이런 노력만 해주신다고 해도 어떻게 될까요? 남은 인생이 행복해지겠고, 그다음에 이명 치료가 점점 되면서 우울감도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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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복해 나가는 쪽으로 가겠죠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이명은 포기하려는 분들, 포기한 분들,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그 이유는 첫 번째, 너무나 괴롭고요. 두 번째, 남은 인생을 너무 괴롭게 만듭니다. 세 번째, 방법이 있는데 왜 포기하시나요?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힘찬큐한방병원의 골 때리는 임닥터 임규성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